리그 경기는 단판 승부와는 다릅니다만 한 경기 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골킥이 선언됐죠? 네, 공 나갔습니다. 델리알리, 토트넘의 공격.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알더웨이럴트, 아쉬운 슈팅입니다. 선수도 탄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스로에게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알리. 자, 중원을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손흥민, 루카스 모라, 골키퍼 막아냅니다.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사디오 마네, 골키퍼 펀칭. 감독이 마음 편하겠는데요.
아주 좋은 펀칭입니다. 기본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자, 공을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된 그런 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러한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찬스 그대로 슛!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크로스 연결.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마네 걷어냅니다. 알더웨이럴트, 크리스티안 에릭센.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슛! 자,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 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좋은 스루 패스 하지만 좋은 차단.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전반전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손흥민. 자, 깔끔하게 지켜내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동료들에게 힘이 되죠. 리버풀의 공격. 골라인 아웃이죠. 네, 골킥입니다. 자, 시소코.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공 잡는 에릭센. 공격수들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사디오 마네. 문 앞으로 올립니다. 돌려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붙어줘야겠습니다. 태클 얀 베르통은. 루카스 모라. 앤드루 로버슨. 모라. 파비뉴. 슈팅 시도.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시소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크로스가 오히려 인터셉트 상황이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리버풀 여전히 동점 상황, 교착 상태가 이어집니다.
자, 올라가죠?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알리. 85분까지 양팀 선수들이 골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과연 0대 0으로 끝날지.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경기 종료가 임박한 가운데 토트넘이 골을 만들어냅니다. 결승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시간대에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강팀이 갖춰야 될 조건이죠. 야, 승리의 축포가 터지네요. 이제는 뭐 승부가 났죠?
오늘의 경기 이제 클라이막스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자, 후반 종료 직전에 골이 터졌습니다. 아, 이거 뚫렸으면 결정적인 패스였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결정적인 위기가 될 수 있었는데 팀을 살려낼 수 있었던 인터셉트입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열렸죠? 슛! 아, 이기.